이미 지나간 일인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화가 날 때가 있죠. 그 순간에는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냥 그런가 하고 넘겼는데 생각해볼수록 그 사람이 괘씸하고 미워지면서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일 말이에요. 이미 그 상황이 지나가 버렸으니 다시 가서 말을 하기도 애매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마음은 답답하고 생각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지 말아야지 되뇌어도 그 사람이 말하던 말투, 표정, 그 문장이 계속 머릿속에서 반복 재생된단 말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토닥여줄 이야기 토닥톡톡입니다. 사실 우리의 뇌는 특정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할수록 더 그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해요. 실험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흰 곰을 생각하지 마세요. 어때요? 여러분 머릿속에 무엇이 떠올랐나요? 아마도 흰 곰이 저절로 떠올랐을 거예요. 심지어 흰 곰을 생각하지 말아야지 할수록 흰 곰의 이미지는 더 진해질 거예요. 이런 심리작용이 궁금했던 하버드 대학교의 사회심리학자 다니엘 웨그너는 A그룹 학생들에게는 흰 곰을 생각하라, B그룹 학생들에게는 흰 곰을 생각하지 말라고 지시했어요. 그리고 흰 곰이 떠오를 때마다 종을 치라고 했습니다. 어느 그룹 학생들이 더 종을 많이 쳤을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예상대로 흰 곰을 생각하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던 B그룹이었습니다. 이처럼 특정 생각이나 욕구를 억누르려고 하면 할수록 그것이 떠오르기 쉽고 더 생각하거나 행동하게 될 가능성을 높이는 심리적 과정을 사고 억제의 역설적 효과라고 합니다. 교수의 지시를 따서 흰곰 효과라고도 부르는데요. 이처럼 우리는 그 사람을 생각하지 말아야지, 그 상황을 생각하지 말아야지 할수록 오히려 더 그 생각이 납니다. 그게 과학적인 실험으로도 이렇게 증명이 되어 있어요. 담배 피지 말아야지 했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뭘까요? 맞아요. 담배죠. 애들한테도 뛰지 말라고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를까요? 맞습니다. 뛴다는 단어를 이미 들었기 때문에 뛰는 걸 제일 먼저 머릿속에 떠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 생각을 하고 싶지 않다면 생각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즐거운 뭔가를 시도하거나 몸을 바쁘게 움직이는 게 도움이 됩니다. 꼭 특별한 게 아니어도 좋아요. 웃기는 동영상을 보는 것도 좋고 집 청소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라디오를 들어도 좋고요. 사연이나 진행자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생각이 그쪽으로 집중이 되기 때문이죠. 생각하고 싶지 않다면 오히려 다른 곳으로 생각이 옮겨가게끔 주의를 다른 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럼 다른 곳으로 주의를 잠깐 옮긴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다시 생각나지 않겠냐 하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냥 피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 내가 납득이 되지 않은 데다 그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닌데 다시 생각나지 않겠냐고 말이죠.
맞습니다. 다른 데 집중했다가도 다시 그 생각이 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전보다는 그 강도가 훨씬 약할 거예요. 그 전에는 계속 곱씹고 곱씹으면서 내 감정도 더 증폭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그 생각이 난다고 해도 이전보다 훨씬 더 이성적이고 객관적으로 사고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때 다시 생각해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 같고 도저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다시 가서 말하는 게 좋겠다 싶을 때는 다시 가서 말하는 것이 낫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볼까요? 다른 곳으로 주의 돌리기, 그래도 도저히 안 되겠다 싶다면 다시 가서 말하거나 해결하기. 그런데 다시 해결하려고 시도하기 어려운 상황이 또 있을 수 있겠죠? 상사에게 꾸중을 받았다거나 운전하다가 잠깐 마주친 차가 운전을 너무 험하게 해서 화가 났다거나 그런 식의 문제가 있었을 때는 다시 가서 뭐라고 말하거나 해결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게 이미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는 어떡해요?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답일까요? 아닙니다. 그러면 나만 괴로워요. 어쩔 수 없다는 걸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쩔 수 없다고 스스로를 설득해야 해요. 그런데 이왕이면 그 사람도 나쁜 생각으로 그런 건 아닐 거야 처럼 다른 사람을 위하는 방식 말고 나를 더 위하는 방식으로 스스로를 설득해보세요. 그 사람도 나쁜 생각으로 그런 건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닌데 나는 미운 마음이 드니까 내가 오히려 나쁜 것처럼, 내가 오히려 이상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설득을 해보세요. 그럼 훨씬 납득이 잘 돼요. 그럼 어떻게 나를 위한 설득을 하느냐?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기분 나빠하고 있는 동안 누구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요? 맞아요. 내 소중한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요. 누구 에너지를 쓰고 있어요? 맞아요. 내 에너지를 쓰고 있어요. 계속 기분 나빠하고 있으면 그럼 누가 손해예요? 맞습니다. 내 손해예요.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써가면서 다시 되돌릴 수도 없는 일에 기분 나빠하고 있으면 나만 손해인 거예요. 이번엔 어쩔 수 없지만 다음번에는 또 반복되지 않도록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생각해 보면서 그냥 또 하나 배웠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위해서 나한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놓아버려야 한다고 설득하면 더 납득이 쉬워지고 나 스스로를 탓하지 않게 됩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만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상에 얼마나 많고 많은 사람이 있는데 다 나랑 잘 맞는 사람만 있겠어요. 인생이 얼마나 긴데 어떻게 기분 좋은 일만 있을 수 있겠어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늘 자기 자신을 잃지 않고 스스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나 편안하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